한 남자가 정부를 데리고 세계 여행을 떠났고 아내는 시골에 홀로 남겨졌다. 여자는 선택의 여지 없이 힘든 노동으로 아들을 혼자 키워냈다. 그러나 아들은 자라면서 레이싱에 깊이 빠져들었다. 여덟 살 때 이미 드리프트 기술을 완벽히 익혔고 열 살 때는 최정상급 레이서를 뛰어넘었다. 사람들은 그가 역사상 가장 어린 카레이싱 신이 될 거라 생각했다. 그러나 성인이 된 후 그는 평범한 세차공이 되어 있었다. 그날 그가 세차를 하던 중 갑자기 사장님에게 불려갔다.
운전할 줄 알아?
안 한 지 오 년인데.
괜찮아. 어서 부품을 산으로 배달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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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품을 산으로 갖다 줘.
얼마나 빨리요?
빠를수록 좋아. 어.
하, 항희 형, 이 코스 봐요. 이 길의 난이도가 레이스트랙보다 훨씬 높아요. 우리 팀 선수들이 여기서 훈련하면 분명 도움될 거예요.
여기 심심마을 전용 차도잖아. 우리한테 빌려줄까?
아, 항희 형, 제가 다 준비해놨죠. 그때 가서 그들이 분명 순순히 이 길을 우리한테 넘겨줄 거예요. <laughs> 항희 형, 좀 쏴볼까요? <laughs>
함이 형 엄청 밟네. 아예 따라갈 수가 없어.
응? 기술이 꽤 늘었네?
당연하죠. 제가 이 길에서 두 달만 더 연습하면 그때 경희시 전역에서 절 이길 사람이 없을걸요? <laughs>
한 대 붙었는데?
그럴 리가요. 어? 진짜네? 저 참 별거 없지?
성가시네.
저 차 엄청 빠른데?
평범한 차인데 사람이 평범하지 않지. 경혜 씨의 저런 실력은 없어.
어떻게 저렇게 빠르지? 형, 말씀드린 것부터 끝내죠.
아빠, 차주가 곧 올 거야. 이 모델 엄청 비싼 건데, 아, 어떡해?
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제때 가져올 수 있으려나?
월평아, 부품 언제 도착해? 누구 보냈어?
이미 망주를 시켰어.
망주? 걔는 잡일이나 하는 애잖아. 제때 올 수 있겠어? 잠깐만, 걔 뭐 타고 오는데?
당신이 며칠 전에 가져온 그 원엠이지.
원엠? 그 차 내가 막 개조했어. 그건 청철이 훈련할 때 쓸 차야. 일반인은 아예 몰 수가 없어. 게다가 걔가 운전하는 걸 본 적 없어. 우리 마을 길은 험하고 위험해서 사고라도 나면 어쩌려고.
아? 올라가려면 최소 사십 분은 걸리는데 출발한 지 얼마 안 됐어. 다시 불러올게.
잠깐만. 이미 도착한 것 같아.
말도 안 돼. 겨우 십 분 만이야. 농담하지 마.
드디어 왔네.
차키요.
꽤 빨리 왔네.
지름길로 왔어요.
이 길 내가 수십 년을 다녔는데 무슨 지름길이 있어? 이 자식. 어쩐지.
아빠, 다 고쳤어. 시동 걸어볼게.
아이, 잠깐만, 잠깐만! 이 차는 전체적으로 고강도로 개조돼서 일반 부품들은 지금 상태랑 아예 안 맞아. 시동을 걸면 바로 고장날 거야.
차를 그렇게 잘 알면 새 차 나고 있겠어? 놔! 놓으라고!
망주야, 방해하지 마. 시간 없어.
왜 이러지?
아까 말이 맞았네. 망주야, 어떡해.
아이! 차 찾으러 왔어! <laughs>
사장님.
하, 이게 뭔 상황이야? 당신들이 내 차를 고장낸 거야? 이 차가 얼마짜리인 줄 알아? 어? 당장 물어내. 빨리!
사장님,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시간을 좀 더 주시면 저희는 고칠...
그딴 소리 집어치워. 얼마나 귀한 차인 줄 알아? 배상해. 일천만.
얼마라고? 날강도냐?
일천만이요? 저희한테 그 큰 돈이 어딨어요.
이 차 후드랑 리어 스포일러는 전부 최고급 탄소 섬유니까 백만. 서스펜션과 터보 차저는 다 밀리미터 수준의 정밀도, 프랑스 최고 수준 장인의 맞춤 제작이니까 오백만.
들었어? 터보 차저랑 서스펜션만 해도 오백만이야. 다른 건 말할 것도 없지. 내가 천만을 불렀으면 너희는 감사해야지. 심 사장, 돈 내놔. 응?
배상은 무슨! 안 돼.
우태가, 차는 우리가 망가뜨린 거니까 배상해야죠. 근데 그만한 돈은 정말 없습니다.
돈 없어도 상관없어. 내 기억으론 당신은 심심마을 이장이지. 이렇게 하자. 좀 손해보는 셈 치고 심심마을의 이 산길 이용권을 피기 레이싱팀에게 넘겨. 그럼 차 문제는 따지지 않을게.
피기 레이싱팀?
이 산길은 마을 사람들이 함께 쓰는 길이야. 마음대로 내줄 순 없어.
아이, 무슨 말이야. 내가 다 알아봤거든. 이 산길은 심신에서 전액 부담해서 지은 거라고. 길을 넘기든가 돈을 내든가.
아, 차 수리는 애초에 핑계고 길을 뺏으려는 거였네. 피기 레이싱팀 진짜 뻔뻔하네.
당신들은 하루 종일 훈련하면서 과속도 하고 시끄럽다고. 우리 마을에는 노인과 아이가 대부분인데 이 길을 당신들에게 넘기면 이 마을은 조용할 날이 없을 거야.
좋아. 그럼 돈 내놔. 응?
잠깐만! 이게 네가 말한 방법이야?
항영, 지금 이 산길은 노리는 팀이 많아요. 이게 제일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.
앞으로는 멋대로 하지 마. 팀 체면 다 구겼잖아. 문 앞 차는 당신들 것이죠?
네.
청운 레이싱팀, 민간 레이싱팀, 다들 레이서들이니 선택지를 하나 더 주죠. 우리랑 한판해요. 삼 판 이 선승, 당신들이 이기면 차 문제는 묻지 않을게요. 하지만 당신들이 진다면 길을 우리에게 넘겨주고 우리가 훈련하는 동안 마을 사람들과 모든 차량은 산에 오지 말기로.
산에 오지 말라니. 그럼 우린 어떻게 살아?
항영, 뭘 그렇게 번거롭게 해요. 전 그냥...
고수가 있다면 팀에 영입하는 게 이 길보다 훨씬 가치가 있지.
일반인을 괴롭히는 게 프로 레이서가 할 짓이냐?
우리 모두 레이서 아닌가요? 괴롭히고 안 괴롭히는 게 어딨어요? 그쵸, 심이장님?
아, 한번 생각해봐요.
그래, 함 뜨자! 모르나 본데 우리 누나 엄청 잘 타거든?
우태가, 쟤네들은 프로 레이서야.
조용히 있어.
누나, 프로 레이서면 뭐 어때? 매일 집에서 그 영상 보잖아. 바로 레이싱의 킹 진망준의 경기 영상 말이야. 그 드리프트 코너링 벌써 배웠다며. 누나가 더 낫겠지?
내가 어떻게 진망준이랑 비교할 수 있어? 그분은 레이서들의 신이야. 나는 전혀...
해보자.
어쩌다 이 사단이 난 거야?
내가 소개해줄게. 여긴 우리 관준이 형이야. 얼마 전에 능훈현 피운컵에서 우승했어. 이 근방에 관준이 형을 이길 사람 없어. 이 형이 있으면 우리가 이기지.
피운 컵이 뭐요?
처음 들어봐.
관준아, 저기는 피기 레이싱 팀이야. 레이싱 카날 레이서나 우리가 상대할 레벨이 아니야.
누나, 왜 남의 길을 살리고 우리 길을 죽여? 게다가 누나랑 형의 실력에 저만큼 좋은 조건을 더했으면 진작에 우승했겠지.
이장님, 생각하셨어요? 배상 하나 길을 넘겨주나 아니면 한판 할까요?
하죠.
첫 번째 라운드는 운전기술. 경기장에 병이 육십 개 있어요. 각 팀 세 명씩 나가서 경기장을 돌면서 스포일러로 딴 병뚜껑이 많은 팀이 이기는 겁니다.
그게 어떻게 가능해?
와, 아까는 잘난 척하더니 왜 벌써 겁먹었어?
관준이랑 나는 다 전문 훈련 받았어. 문제 없을 거야. 근데 우리 한 명이 부족해.
어, 누나, 나 할 수 있어.
넌 안 돼. 망주야, 네가 나가.
아빠, 뭐라고요?
아저씨, 이 시합은 심심마을의 길이랑 연관된 일인데 어떻게 외지인을 내보내요?
내 말이 걔 오 년이나 운전 안 했잖아. 당신 정신 나갔어?
아빠, 어떻게 남을 믿고 날 안 믿어요? 게다가 난 청원 레이싱팀의 예비 선수잖아요.
야야야, 뭘 주절거려. 정했냐?
정했어! 관준이 형이랑 우리 누나 둘이 나갈 거예요.
오케이. 시작하죠.
누나, 파이팅!
이거지!
청천아! 잘했어!
와, 우리 누나 정도면 적어도 열 개는 딸 수 있어!
글렀어. 진입각이 안 좋아.
조용히 있어!
쟤는 산길에 있던 그 사람이 아니네.
누나, 방금 정말 대단했어. 그렇게 어려운 연속 커브를 병을 여덟 개밖에 안 떨어뜨리고 뚜껑 일곱 개나 땄어.
잘했어, 청천아. 연습 때보다 두 개나 더 땄네.
전문적인 훈련은 거의 안 받았는데 이렇게 달릴 수 있다니 이미 훌륭한 거야.
말해 뭐해?
비켜! 길 막지 마!
일곱 개째다. 우리 누나랑 똑같네. 하나 더 따면 누나가 지는데.
안 돼. 첫 커브를 일찍 들어갔어. 더는 못 따.
듣자 하니 아는 척 하지 마.
예! 야호! 비겼다!
역시 망조의 말이 맞았어.
한심하긴. 꺼져.
내 차례야.
관준 오빠, 방심하지 마.
겨우 이 수준으로 프로 선수라고? 걱정 마, 천천. 이 정도는 쉽지.
관준이 형, 파이팅! 발라버리자! 예!
다섯 개째야. 형은 할 수 있다니까. 관준이 형, 파이팅!
저놈이 제법인데.
열 개. 관준이 형, 어쩜 그렇게 잘해? 어? 뭐야? 고개는 왜 흔드냐? 관준이 형은 우리 중에 가장 많이 딴 사람인데 니까짓 게 뭔데? 그렇게 잘나면 가서 해봐. 넌 하나도 못 딸걸?
저 사람도 아니네.
열 개다. 어때? 도전할 사람!
관준이 형, 정말 대단해. 프로 선수들도 열 개 딸 수 있는 사람은 드물지. 그리고 병을 여섯 개밖에 안 떨어뜨렸어. 역시 피운카 챔피언이야.
주암, 제대로 보여줘.
잘 봐라. 딱 한 번만 할 거다. 아이, 이 자식아, 똑똑히 봐.
엄청나다. 열세 개야.
말도 안 돼.
우승자보다 세 개 더 많아.
게다가 병 네 개만 건드렸어. 이게 바로 프로레이서와 우리의 차이인 건가?
다음 경기 너희가 또 지면 그럼 이 판은 너희 패배야.
다 아니었어. 아무래도 내가 직접 나서야 그 사람이 나을 수 있겠군.
내가 제대로 박살 내줄게.
내가 할게.
황형!
항영, 쟤네 상대로 나갈 필요 없어요.
똑똑히 봐. 이 판에서 이기는 거 쉽지 않아.
저 사람 뭐야?
아빠, 우리가 알바야. 자신 있으면 진작 나갔겠지. 허.
항영이 하는 걸 직접 볼 수 있다니 영광인 줄 알아.
맞아. 오늘 너희들한테 프로레이서가 뭔지 보여줄게.
잠깐, 심상치 않은데?
열 개.
열다섯 개.
열여섯 개, 열일곱 개, 열여덟 개.
이십삼 개. 저게 바로 우리와 프로의 차이인 건가?
항이요. 항이형, 항이형, 항이형. 형, 진짜 대단하세요. 뚜껑 스물세 개 따고 병은 두 개만 건드렸어요. 이 성적은 경희시에선 말할 것도 없고 전국에서도 완전 상위권이시죠.
항이 형? 생각났어. 저 사람 이항이야. 전국 프로리그 이십팔 위 실력자 이항이야.
뭐라고? 전국 이십팔 위? 아니 그럼 우린 이제 어떡해?
당신들 차례야.
우태가 아빠한테 솔직히 말해봐. 몇 개 딸 수 있어?
서너 개 정도?
서너 개라고? 우리는 스물여덟 개나 더 따야 해. 어떡하지?
어, 우리가 어떻게 이겨?
망주, 네가 나가.
여보.
아빠!
아빠! 내가 나가면 적어도 몇 개는 딸 수 있는 건데 쟤를 내보내는 거 포기하는 거야. 내가 할게!
우태가!
소용없어.
우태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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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게 다야? 저래가지고 되겠어? <laughs>
너 전에 범퍼카 선수였지?
아이, 이번 판은 너희가 졌네?
아, 아직 다 안 달렸는데 끝난 게 아니지. 그쪽에서 한 명 더 보내요. 다 달리고 나면 성적 계산해 줄게요.
항형, 우리가 이미 이겼잖아요. 굳이 이러실 필요 있어요?
누가 봐도 아마추어인데 자랑할 일도 아니야. 어때요? 이번엔 진짜 실력을 보여줘야죠.
나, 나, 관준이 형, 나 대신 완주해줘.
나? 좋아! 너희랑 끝장 보겠어!
잠깐! 이번엔 망주가 나가.
아빠! 제가 무슨 수작을 부리길래 왜 계속 기회를 주는 거야?
망주야, 부탁한다.
이번 한 번뿐이에요.
야, 네가 진짜 가려고? 아저씨, 저를 내보내세요. 저라면 기회라도 있는데 제가 나가면 희망도 없어요.
아예 할 줄도 모르는 놈이잖아.
역시 아마추어 팀이네. 실력자는 한 명도 없고. 너희는 말이야, 레이싱을 접고 세차나 하는 게 낫겠다.
설마.
운전도 못하는 놈이 그냥 탄 거야? 너흰 어서 집에나 가라.
아빠, 저놈은 안 된다고 그랬잖아!
아니야, 이제 시작이지.